산 하나 비껴가면 또 다른 산이 길을 막아서는 골짜기. 멸종위기 야생 동물, 붉은 여우까지 서식할 만큼 깊은 산 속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두둥!
야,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야, 영주 아저씨 내려가지고 제가 소백산이거든요. 소백산 중에서도 이 산길만 거의 삼십 분을 계속 따라왔습니다. 굽이굽이 따라온 이 첩첩산 중에 아, 과연 어떤 공간이 있을까 지금 아, 궁금하거든요. 아, 일단은 보세요. 공기 너무 좋고요.
저런 곳의 주인공이면 뭐 곰 뭐 이런 <laughs>
캬, 산이 산이 막 우거진 게 아, 오늘 이곳에 특별한 농법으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와봤습니다.
네.
제가 그때 육안으로 볼 때는 뭐 살짝 자풀밖에 안 보이거든요. 어떤 농사를 짓는 분이 계실지. <laughs> 야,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저분이 주인공이신가 봐요.
힘드셨죠? 오시느라고. 예.
예, 진짜 오지네요, 오지.
예, 뭐 최고의 경상북도 최고의 오지일 겁니다.
아, 경상북도 중에서도 제일 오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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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강원도 경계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아, 예, 아니 근데 이곳에 그 농사를 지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농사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다 자풀 같은데.
아, 이 자풀이 아니고 이거 그 몸에 좋다는 명이나물하고 이
예, 예, 예.
명이요?
네.
왕꼬들빼기 이거 왕꼬들빼기 하고 예, 예, 왕꼬들빼기 이것도 왕꼬들빼기고 그리고 이제 저거는 마가목 나무인데 열매도 약으로 쓰고 모든 게 약재로 쓸 수 있는 그런 나무예요.
아, 이게 왕, 왕고들빼기예요? 예. 아, 예. 아, 예.
그리고 지금은 맹이씨를 수확할 철이라서 마침 수확하고 있는데 오셨어요.
예.
이게 맹이씨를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명이씨예요?
예.
아, 저게 씨예요?
네,
아, 처음
명이라고 하면은
십니다.
봐요.
그 왜 고기에 싸먹는 그 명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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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릉도에서 많이 재배하고 있고, 지금 여기 보세요.
예.
이 숲을 속에서 명이가 이렇게 다, 이렇게 다 크고 있어요.
예. 아,
아, 저런 숯불 속에서 자라고 있군요.
예, 저기 전부 다 명이에요. 이게, 이게
예.
네.
숲을 이렇게 이루어져도 같이 잘 큽니다, 이거는.
아, 여기 명이란 말이네요. 아, 아, 고깃집에서
예, 예.
아, 그러네요.
먹던 그 명이네요.
예.
어,
사월 달 수확하는
예.
익숙하네요.
거라서 아마 두 달이 넘게 지나고 해서 조금 뭐 맛은 없을 거예요, 지금은.
예. 예. 그래요?
과감하게.
예.
명이 향은 날 거예요.
오,
아, 그냥 먹어요?
<clears throat> 아, 매워. 아니, 알싸한 게
쓴가요?
마늘 같은 맛이에요.
마늘.
그 산마늘이라고, 명이를 산마늘이라고, 산마늘.
아.
명이를
아, 그래서 예.
산에서 난 마늘.
산마늘이라고 하죠.
세상에 이런 일이 해발 오백오십 미터 소백산 중턱에 이렇게 드넓은 밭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놀라울 따름인데요. 고깃집에서 만나던 명이까지 보게 될 줄이야. 더구나 명이씨를 채취하는 진귀한 장면도 포착하게 됐습니다.
아, 저렇게 하나씩 따는군요.
예, 이거 그럼 씨앗을 일일이 다 이게 지금 떼야
네.
예, 이것도 이게 일이 품이 많이 들어가요.
되네요. 이게 일이 엄청나네.
예,
작년부터 그 처음 하셨다 했잖아요.
예.
이 정도 하면 매출이 얼마쯤 나옵니까?
그래, 이게 처음에 아직도 자리가 안 잡혀서 작년에는 뭐 한 육천만 원 판매를 했고, 그래, 해마다 이게 한 삼십 퍼센트씩 증가돼 간다 보시면 돼요.
예. 예. 오. 예. 예. 이야, 희망적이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다른 식물보다는 생명이 강해서 농사 짓는데 하여튼 좀 많이 쉬워요.
예. 어, 쉬운 거 대비해서 매출도 좀 나오고, 그죠?
소백산 심심산골에 명이밭을 만든 임영근 씨가 처음부터 농사를 짓던 건 아니었습니다. 유통업을 하다 십팔 년 전 이곳에 정착한 뒤 직접 사과를 재배했다는데요. 삼 년 전부터는 아예 산나물로 방향을 튼 겁니다. 그런데 이건 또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 보통 뭐, 고들빼기면 고들빼기, 그죠?
예,
명이면 명이, 마가목이면 마가목, 이런 식으로 구분지어서 보통 농사를 많이 지으시잖아요.
예,
이렇게 한 번에 다 있는 걸 제가 처음 봤거든요.
예. 그, 저, 제가 다른 걸 몰라도 관찰력이 엄청 마-, 강해요.
예.
그래서 이 명이는 겨울 식물이다시피 해서 이월, 삼월 달에 다 커요.
예. 예.
사월 일일부터 수확 여기서 해요. 해마다.
음.
그러고 나면 이제 명-, 수확이 끝나고 나면 이제 왕꼬들빼기가 조금씩 크기 시작해가지고 명이를 그늘 지어주고 또 왕꼬들빼기를 이제 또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해가지고 한번 개발해 보려고 이렇게 지금 제가 심었고, 마가목은 또 구월부터 빨개지기 시작하면 시월 달에 다 익어요.
예. 예.
빨갛게.
아.
그러면은 술도 담그고 뭐 차도 만들고.
아, 명이가 좀 음지에 아무래도 좀 크다 보니까 그늘이 필요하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마가목을 심으셨구나.
예, 그래.
야.
그, 그러면서 수확도 할 수 있고.
야.
임영근 씨가 토지를 이용하는 방법은 여느 농부와 달라도 많이 다릅니다. 하나의 토지에 여러 가지 작물을 동시에 재배하기 때문인데요. 음지식물인 명이 위로 키 큰 왕고들빼기와 마가목이 그늘을 만들며 상생하고 있습니다.
어, 저런 방식으로도 또 가능하네요.
네, 정말 신기했어요.
봄, 여름, 가을 다 수확이 가능한 거예요.
꼬들빼기 종류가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네.
꼬들빼기 중에 뭐 그 제일 그 키가 크고 왕성하다 해서 왕꼬들빼기라고, 뭐 키가 이 미터까지도 크고 해서.
이 미터요?
예, 이 왕꼬들빼기는 여름 식물이라서 칠월 달부터 수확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예. 아, 고들빼기 수확을.
예, 이제 지금부터 이렇게, 이렇게 수확을 하면 돼요.
예.
이렇게, 이렇게 연한 부분까지만 시-, 식재로 쓸 수 있도록
아. 예. 아, 아, 이렇게.
또 김치 담가서 먹기도 하잖아요.
예,
어, 네.
야.
진이 하얗게 나옵니다.
와. 진이 하얗게 나오네요.
진짜 크네요.
예, 왕꼬들빼기는 이게
와.
예.
그 사포닌도 많고 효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예.
진이.
인삼에 있다는 사포닌.
예.
어,
남자한테 좋다고 해서.
씁쓸할 거예요.
쓸 것 같은데요.
무조건 자꾸 입으로 가져가는데. <laughs>
음. 몸에 좋은 게 입에 쓰다. 예.
그래요. 예, 맞아요.
김치나 장아찌 재료로 많이 쓰이는 왕고들빼기는 대표적인 여름 채소인데요. 이명근 씨에겐 명이 수확이 끝나고 단절되는 소득을 다시 짭짤하게 채워주는 효자입니다.
아니 근데 풀이 지금 살짝 구분, 구분이 안 가는데 요것도 그럼 마찬가지인가요? 요, 요 풀?
아, 이거는 잡초래요.
잡초요?
예, 왜냐하면 <laughs> 여기 자연농법 가다 보니까 잡초가 있어도 같이 이렇게 경쟁을 하면 크도록.
네. 잡초 같은 걸 제거 안 하면 농작물 제대로 못 크다고 제가 배웠거든요.
그 여기 전체적으로 보다시피 왕꽃들빼기가 이렇게 성한 데는 잡초라고는 없이 이기게 되는, 지금, 지금은 아직 칠월 초지만은 앞으로 한 달 후에 오면은 거의 이게 왕꽃들빼기가 모든 식물을 이기고 있을 겁니다.
예. 예.
잡초를 안 뽑아줘도.
아.
지금 여기
강하게 키우시는
예.
오르는 것들, 이런 것들이
거군요.
네.
예.
또 커서 다 눌러버려 가지고 자기가 살아남을, 알아서 살아남아야 되고, 그것도 제가 수확만 하도록 일어났어요.
<laughs> 예. 자연의 법칙, 자연의 순리를 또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예.
그죠?
그래, 모든 거는 경쟁력이 강한 식물이 또 몸에도 뭐 여러 가지 맛도 좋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아.
인적 드문 산골에서 자연의 법칙에 따라 야생 그대로 자라는 푸성귀들, 건강하지 않으려야 않을 수 없겠죠.
그야말로 자연농법이네요.
저 건네 보이는 저 봉, 봉, 그 산은
맞습니다.
예.
전부 태백산맥 줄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저게 태백산맥이에요? 여기는 지금 무슨 산맥이에요?
소백산맥입니다.
아, 소백산맥, 태백산맥.
예. 그래서 여기가 양백을 다 한꺼번에 보고 전기를 받고 있는 그런 터입니다, 여기가.
예.
이쯤 되고 보니 소백산을 종착지로 정한 이명근 씨의 목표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어디를 또 안내를 하시네요.
아, 대표님 땅이 엄청 크네요.
네, 잘 보세요.
오? 열매.
예.
다래 아니에요, 다래?
이게 산다래입니다. 이, 여기 산다래 터널을 제가 이제 길에만 이렇게 터널을 만들어서 그늘도 되고 그 체험 학습하면서 이걸 걸으면서 이제 이걸 힐링하도록 이렇게 다래숲 터널을 만들었습니다.
아. 야, 그러면 저기 길 따라서 쭉 다 다래 터널이란 말이네요.
다래 터널이 거의 팔, 구백 미터 있습니다.
와.
그 다래 터널 하나라도 어쨌든 간에 수확이 좀 되게끔 또 아이디어를 내셨네요. 이야, 경치가 끝내주네요.
예, 우리 농장의 쉼터입니다, 여기가.
이야.
와.
초록초록이네요. 그죠?
이명근 씨가 자신의 꿈을 설명하기 위해 안내한 곳, 소백산 골골을 적시며 내려온 물줄기가 마음까지 청량하게 만드는 비밀의 계곡입니다.
와, 농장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야, 정말 좋더라고요.
일부러 꾸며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아름답네요.
아니, 그 유통업을 그만두셨을 때가 한 몇 세 정도 되셨어요?
네.
그 사십팔 세 봄에 그만두고 여기 사십팔 세 삼월 달에 여기 들어왔습니다.
이야, 어떻게 보면 거의 오십이 다 돼서 제이의 도전을 하셨는데 유통업이 많이 힘들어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 예. 아니에요. 그때도 뭐 영주에서도 뭐 참 이 등 하려면 서러울 정도로 유통업에 달인이 많이 좋은 결과를 했는데, 참 제가 그만두고 여기 들어올 때 영주의 모든 사람들이 돌지 않고는 참 그렇게 행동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
그리고 사과나무를 한 십 년, 십 년 조금 넘은 걸 다 뽑아냈을 때도 뭐, 뭐 왜 먹고 살겠다고 산나물 씹었는지 모르겠다고 미쳤다고 또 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사과는 약을 쳐야 되지만 약도 한 개 안 치면서 뭐 이걸 키우고 있으니까 저도 이걸 먹고 건강해지고 또 이걸 건강식품을 또 여러 사람한테 또 나눠줘서 같이 건강해지는.
서로 다른 종류의 건강한 먹을거리가 함께 자라나고 자연과 사람이 한데 어울릴 수 있는 공간, 내 삶의 텃밭이 다른 사람에게도 힐링의 장소로 통하길 바라며 이명근 씨는 긴 안목으로 치유농업, 관광농업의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참.
전부 다 여기 심어놓은 것들이 건강에 유익한 그런 식물로 다 이루어져 있고, 지금 보이는 이것도 눈개승마란 나물인데 이게 봄에 일찍 명이 나올 때 같이 따요.
예. 예. 예.
그리고 저 머위도 건강에 좋은 식품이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저 진짜 몸이 아프고 불편한 사람들이 여기 와서 힐링도 하고 건강해지고 눈으로 보고 치, 힐링하고 치유하고 드셔가지고 치유를 하고, 여기 먼 훗날에 저는 치유농업의 어떤 길을 가려고 이렇게 지금 꾸미고 있어요.
예. 예.
우리는 순리에 맞게 당연한 일을 가리켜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소백산 청정 대자연 안에서 자연의 법칙을 그대로 따르며 살아가고 있는 이명근 씨의 자연스러운 내일을 응원합니다. 파이팅!